그런 상황이 있을 때 무작정 혼낸다라는 것은 크게 효과가 없고요. 그 아이가 집중하고 잘 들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어야 할 필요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것들을 모두 정리 조합을 해보자면 다른 사람들과 즐거운 상황에서 자기 자신을 참아야 되는 경험들이 많을 때 아이들의 이런 능력이 길러진다라는 거죠. 가장 바른 교육이 가장 빠른 교육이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어, 오늘은 참고 견디면서 공부할 수 있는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공부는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이렇게 재미가 있어서 뭐 편안하게 집중이 된다거나 그렇다기보다는 마음을 딱 먹고 좀 참으면서 인내심도 필요하고 그런 게 공부인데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대부분 이렇게 참고 견디는 힘이 강합니다. 근데 공부 못하는 아이들은요, 뭐 작은 과제 하나만 주더라도 이렇게 참고 견디지를 못해서 금세 엉덩이가 들썩들썩 거립니다. 학교에서도 보면 이렇게 뭐 과제를 주잖아요. 자, 이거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면 다른 아이들은 딱 그 시간 동안 집중해서 열심히 하는데 반해 좀 못하는 애들은 이렇게 받고 뭐 한 잠시도 안 돼서, 아, 선생님 이거 뭐예요? 힘들어요? 귀찮아요? 막 이렇게 반응하죠. 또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한 설명이다, 이 부분 너무너무 중요하거든, 잠깐만 다 집중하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은 정말 짧게는 삼 초도 집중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누구야 여기 좀 봐라, 너 때문에 설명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도 삼 초 후에 보면 이렇게 돌아가 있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 공부를 잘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어, 왜냐하면 생각을 모아서 집중하고 잘 들어야 성적이 나오겠죠. 그런데 그런 설명도 잘 듣지 못하고 글을 읽는데도 조금 어려우면 포기, 나 못하겠어, 이런 아이들이 공부를 잘할 가능성은 정말 제로라고 이야기를 할 텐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집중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꼭 필요한데 이것이 단순히 혼낼 일은 아닙니다. 저도 교사 초기 때는 경험이 많이 없을 때는 그런 아이들 다 혼냈거든요. 너 뭐 하는 거야? 집중 똑바로 안 하고 라고 해서 이름 부르고 혼내고 어, 꾸중해서 집중을 시키곤 했는데, 이 교사 경험이 자꾸 많아지면서 느꼈던 게, 아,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집중력이라는 거, 참고 견디는 힘이라는 것 자체가 쟤한테는 없구나, 저것이 없어서 그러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어떤 거에만 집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집중하지 못하고 다 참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거죠. 자기 신경이, 자기 뇌가, 어, 버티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부모님과 선생님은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무작정 혼낸다라는 것은 크게 효과가 없고요. 그 아이가 집중하고 잘 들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어야 할 필요가 있을 텐데요. 그러면 어떻게 도와주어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참고 인내하지 못하는 아이들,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아이들 어떻게 이끌어주고 도와주어야 하는지 필요한 것과 그것을 기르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집중하고 자제하는 데는요, 세 가지 정신 능력이 필요한데요. 요것이 다 있어야 집중하고 공부를 잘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동적 반응을 멈추는 겁니다. 사람에게는요, 이 자동적 반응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깊이 생각을 하거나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저절로 나오는 거죠. 우리 무릎의 자동 반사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 무릎의 아래쪽 여기를 이렇게 탁 치면 다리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탁 들어 올려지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 우리 몸뿐만 아니라 우리 정신 자체에 그런 자동적 반응이 있는데요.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이 자동적 반응을 멈출 수가 있고요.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은 이 자동적 반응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자동적 반응을 못 멈추니까 공부를 못한다라고 설명을 드려도 되겠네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옆에 사람이 뭔가 뽀시락거렸다, 창밖에서 어떤 소리가 났다, 어, 이런 것들에 자동적 반응을 멈추지 못한 아이들은 눈이 바로 탁, 탁 이렇게 네, 바로 바로 가는 거죠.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눈과, 어, 온 얼굴과 온 몸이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에서 계속 멀어집니다. 집에서도 뭐 공부 조금 하는데 엄마가 아빠가 어떤 소리를 내거나 어떤 말을 하면 바로바로 귀가 이렇게 쫑긋하면서 그쪽으로 신경이 가는 거죠. 이렇게 외부에서 주어지는 자극을, 어, 견디지 못하고 거기에 계속 끌려가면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고 신경이 계속 새게 되니까 당연히 공부 못하겠죠. 그래서 아이가 외부 상황에 끌려가지 않고 천천히 보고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길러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정보를 순간적으로 기억하고 사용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이것을 우리 뇌에서는 작업기억이라고 하는데요. 순간적으로 기억을 하고 그 정보들을 머릿속에 담아두어서 필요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백오십 더하기 이백사십이라는 숫자를 암산한다고 보세요. 수학에 능통해지면 삼백오십 더하기 이백사십, 어, 오백구십이라는 이런 계산이 빨리 나올 텐데요. 수학에 능숙해지기 전에는 이것들을 하나하나 따로 작업해야 됩니다. 삼백오십, 이백사십, 어, 그럼 여기서 삼백, 여기서 이백, 아, 삼백 더하기 이백은 오백이구나. 머릿속에 작업을 하고 있겠죠. 그런데 삼백 더하기 이백이라는 작업을 하면서 오백을 얻어내는 동안 원래 문제가 삼백오십 더하기 이백사십이라는 것 자체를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구한 오백을 놔두고 삼백오십에 오십과 이백사십에 사십을 더해서 어, 구십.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오백을 놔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백구십, 어, 답이 오백구십이구나. 이렇게 암산이 되는데, 이 과정에서 하나를 작업하는 동안 나머지를 머릿속에 붙들어 놓고 계산하고, 계산해서 나온 것을 또 머릿속에 붙들어 놓고 또 요쪽에 집중해서 계산하고 나중에 이것을 다시 연결해서 합쳐야 한다는 거죠. 제가 지금은 수학을 예로 들었는데 사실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에서 이런 유사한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선생님의 이 설명을 들으면서 머릿속에 잡아놓고 저 설명을 들어서 잡아놓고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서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공부를 계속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작업기억이라고 하는데, 이 작업기억력이 좋아야지 머릿속으로 어떤 생각들을, 사고를 정확하게 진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이런 작업기억을 통해서 어, 작업을 계속 하는데, 작업기억이 낮은 아이들은 뭐가 하나 들어오면 바로 나가고 뭐가 하나 들어왔는데 잡아두지를 못하는 겁니다. 게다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자동적 반응까지 더해지면 삼백오십 더하기 이백사십을 하려는데 옆에서 소리가 뽀지락 나면 바로 신경을 뺏기면서 이 가지고 있던 기억들이 모두 다 사라지게 되는 거죠. 세 번째로 필요한 것은 변화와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상황이 계속 바뀌고 요 문제를 풀다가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고 어떤 것을 하다가 놓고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연성, 인지적 유연성이라고 합니다. 머릿속에서 다루고 있는 것들을 놓고 다음 할 일들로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인지적 유연성이 떨어지는 아이들은 이게 안 됩니다. 요 과제가 끝나지 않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요 과제에 집중을 해서 하는데 외부에서 어떤 소리나 영향이 오더라도 끌려가지 않고 집중해서 이 작업을 처리하다가 옆으로 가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는 잠시 놓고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이것 자체에 집중을 못하고 자꾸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 그 다음에 여기서 현재 작업을 하지 못하는 아이들, 또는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자꾸 여기에 집착하는 아이들, 이렇게 된다면 참고 인내하고 집중해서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 세 가지는요, 부적절하거나 비생산적인 충동에 저항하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무언가를 하고 싶은 충동, 일어나서 나가고 싶은 충동, 떠들고 싶은 충동, 몸과 다리를 떨고 싶은 충동으로부터 자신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수업을 듣는 이 순간, 또 문제를 푸는 이 순간에 꼭 필요한 정보에 집중을 하고 필요 없는 정보를 차단하는 거죠. 그래서 산만함으로부터 벗어나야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집중해야 하는 곳으로 옮겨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필요한 작업에만 정신을 쏟아 부음으로써 어떤 결과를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해 낼 수가 있는 거죠. 이 세 가지가 다 되었을 때 아이들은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이 계획을 실행을 해보면서 중간에 평가하고 잘못됐으면 고치고, 그래서 이 고침을 통해서 아, 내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면서 이 선순환이 계속 돌아갈 때 아이들이 공부에 매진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아주 다행인 것은 이런 능력은 타고날 때부터 가지고 있거나 모든 사람에게 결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영아 시기 때부터 해서 초기 성인 때까지 이런 능력은 계속해서 길러지고 학습이 되는데, 이때 잘 기르지 못하면 성인이 되어서도 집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자기 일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의 그냥 단순히 성적이 중요하다, 내 성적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것을 넘어서 이 사람이 평생 동안 자기의 뇌를 어떤 식으로 쓸 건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 이런 공부의 경험, 올바른 학습의 경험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능력들은 모두 경험을 통해서 형성이 되는데 어떤 경험이 필요하냐면 자기 스스로 멈추고 통제하는 그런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반드시 즐거운 상황이 되어야 되고요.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상황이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모두 정리 조합을 해보자면 다른 사람들과 즐거운 상황에서 자기 자신을 참아야 되는 경험들이 많을 때 아이들의 이런 능력이 길러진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거나 즐거운 상황이 아니라면 아이가 이것을 학습하기보다는 이것을 고통으로 여기기 때문에 오히려 저항하는 힘이 길러지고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재밌고 즐거우면 이것을 게임으로 여기면서 참는 능력이 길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지금 했던 놀이들, 지금 했던 경험들을 통해서 경험을 자기가 해석하고 그 안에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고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 반성하고 수정하면서 이런 능력들이 길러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는 카드 게임입니다. 카드를 이용한 다양한 놀이들을 하면 바로 이런 능력들이 길러지는데요.
카드 놀이를 하다 보면 내가 어떤 카드를 가졌고 상대방은 어떤 카드를 가졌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바닥에는 어떤 카드가 있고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등을 생각하게 되겠죠. 이런 과정들이 모두 다 작업 기억을 사용하는 건데요. 아, 지금 내가 어떤 카드를 가졌고 무언가를 가졌겠구나. 계속해서 여러 가지 카드들을 머릿속에 떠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정보를 놓치지 않고 잡는 훈련이 되겠고요. 또 카드 게임이라는 것이 워낙 빨리빨리 진행이 되다 보니까 주의 집중력을 계속 발휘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할리갈리 같은 게임을 한다면 카드를 빨리 보고 빠르게 쳐야 되기 때문에 산만하게 다른 곳으로 신경을 쏟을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카드에만 온 신경을 집중하면서 필요한 곳에 신경을 쓰고 불필요한 자극으로부터 신경을 차단하는 이런 효과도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들이 흔히 하는 여러 가지 신체 놀이도 모두 이런 지적 능력을 기르는 데 많은 도움이 있는데요. 아이들 놀이에는 어떤 규칙들이 있죠. 그 규칙에 맞춰서 자기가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자기 제어력이 생기고요. 내가 몸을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전략을 세워야 되고 상대방 친구들의 움직임을 또 예상을 해야 되겠죠. 상대방 친구의 움직임을 예상하면서 또 나의 행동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머릿속에서 많은 전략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전략을 지금 실행해보고 잘못됐을 때 이 전략을 다시 수정하고 고치고 이런 과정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린 시절 때 친구들과 여러 가지 놀이를 하는 것은 육체적인 발달은 물론이고 신경을 집중하고 상대방을 예상하고 거기에 맞게 나의 행동을 고치고 그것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서 다음번으로 또 유연하게 또 대응을 바꾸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 이렇게 함께하는 놀이가 좋기는 하지만 또 줄넘기처럼 혼자 하는 운동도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이 줄넘기라는 것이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두 팔을 돌리면서 두 다리를 맞춰서 뛰어야 되겠죠. 그래서 힘이 들 때 속도를 늦췄다가 좀 빨리도 갔다가 이 협응들을 하게 되는데, 우리 뇌가 나의 팔과 다리와 점프와 속도와 이 모든 것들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두뇌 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신경이 다른 곳으로 가서는 안 되겠죠. 이 줄 자체에 집중하면서 이 리듬에 집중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또 집중력을 기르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음악을 이용한 모든 것들, 뭐 노래 부르는 거, 악기 연주, 또 댄스 이런 것들도 모두 이 앞에 세 가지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지금 이 공간에 눈앞에 정보도 있고, 어, 귀로 음악도 들려오는데 이 음악적 활동을 한다면 이 소리에 완전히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소리에 선택적으로 주의를 집중하고 그 이외의 산만한 요소들에는 신경을 끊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들려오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작업 기억을 통해서 내가 할 행동을 제어를 하게 됩니다. 또 악기 연주 같은 경우는 이 두 손을 쓰게 되는데요. 이렇게 또 실행하고 자기 제어하는 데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 가지 퍼즐 놀이들도 어, 도움이 되는데요. 크로스워드 같은 경우에는 이 문자를 적절한 칸에 넣어야 되고 한 단어가 들어갔을 때 이것을 가지고 또 추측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한 가지 소리를 머릿속에 집어넣고 이 한 가지 소리에 맞는 여러 가지 단어들을 계속해서 떠올리면서 이 작업 기억을 쓰는데 도움이 되겠고요. 또 이 문제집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또 선택적 집중의 효과도 있습니다. 또 스도쿠 같은 경우에는 또 숫자들을 가로 세로 한 줄에다가 넣고 또 아홉 칸 안에 계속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숫자들을 머릿속으로 끄집어냈다가 집어넣었다가 이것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습니다. 네, 참고 견디며 집중할 수 있는 아이들의 특징 그리고 그런 능력들을 길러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많이 시킨다, 공부 열심히 시킨다도 중요한데 정말 초등에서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능력을 길러주는 겁니다. 이런 능력이 안 돼 있는 아이한테 공부를 많이 시킨다? 그냥 괴롭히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나는 능력이 안 되는데 계속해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좋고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은데 우리 아이가 공부를 할 수 있는 힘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시고 이 힘들을 차근차근 길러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영상 만나보시고요. 오늘도 우리 아이를 위해 노력하시는 우리 부모님 제가 응원하겠습니다.